1인 3차 함수 fx, x는 0에서 극대값 32를 갖는다. 오호. 이거 아주 우리가 자주 써먹는 힌트다, 그치? 3차 함수는 있다, 없다? 극값이 있다. 있으면 몇 개? 두 개. 그리고 또 기억해야 될 거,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일 때는 극대가 왼쪽에 그려지고 극소가 오른쪽에 가는 이런 그래프. 얘가 32네, 이 말이야. 그럼 이제 이 그래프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x축을 그렸더니 여기가 뭡니까? 32예요. 그리고 이렇게 가는 함수. 그래서 여기가 32라고 하는 접선이 만들어지더라. 그럼 fx에다가 자, 우리가 첫 번째 식을 쓸 수 있겠네. 여기를 첫 번째 식이라고 쓰자. 그러면 fx에다가 마이너스 32를 하게 되면 x제곱의 중근을 갖고 x 마이너스 알파다. 얘를 알파로 이렇게 잡아주자. 알파에 관한 질문이 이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이 실수 t에서 x는 t보다 작거나 같은 실수 t를 하나 잡았지. 실수 t를 하나 잡고, 그치? 하나 잡아보자. 여기가 t가 이렇게 잡았어. 그 t보다 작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뭐다? 그 fx의 최대값을 gt라 하자. 아, 우리가 이런 문제 조금 전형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함수가 뭐 할 때? 증가하고 있을 때는, 함수가 증가하고 있을 때는 f를 그대로 갖는 g값이야. 함수 f가 감소하고 있다면 누구? 그 왼쪽, 그치? 왼쪽 값에서 우리가 그 중에 제일 큰 값을 GT라고 하자 라고 이야기하니까 여러분 뭐 너무나 쉽게 이 문제를 풀 수 있겠네. 자, GT, GT 따라와. 자, 증가할 때 계속 증가했다, 그치? 그럼 t를 여기에 잡으면 t보다 작거나 같은 것 중에 최대값은 누구? 극대값을 갖겠죠. 결국엔 어디까지? 알파까지 우리가 상수함수를 가지는 GT. 그리고 다시 증가하니까 그 함수를 슉 따라가는 요런 y는 GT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야, 이 말이야. 됐네. 자, 이 GT를 가지고 우리가 뭐를 할 거냐라고 봤더니 두 번째 볼까? 0에서 K는 P보다 작거나 같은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0에서 2K까지의 정적분 값이 0에서 K까지의 두 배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 결국에는 0에서 출발을 해. 자, 이놈이 0에서 출발했다, 그치? 그러면 K가 여기 와. 아, 직사각형이네. 그 직사각형 넓이가 두 배를 만족하는 P의 최대값이 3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어디까지 성립할 때? 2K까지 성립할 때. 즉 K가 3 이하까지 가는데 2K까지는 우리가 넓이가 두 배가 된다고 했지. 그러면 K가 3이면 2K 값은 6이 되겠죠. 즉 알파 값이 얼마가 된다? 6이 된다. 그 느낌 오나? 자, 요거 알파가 6이다.
누구? 우리가 사각형의 넓이가 두 배가 되는 어? 그 k의 최대값이 3이라고 했지. 그러면 우리 어디까지? 이 k는 6까지 성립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야겠죠. 그래서 알파 값은 6이다. 즉, 요 알파를 6으로 잡았으니까 fx를 찾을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두 번째 식을 풀까? 이건 값을 구하시오. 요놈은 값을 구하라고 했네. 그러면 두 번째 식, 자, 이거를 두 번째라고 하자. GX하고 fx를 우리가 찾아냈거든. 그 GX는 파란색이 것이에요. 파란색 그래프가 GX고 빨간색이 fx야. 마이너스 2부터 10까지 이렇게 찍었거든. 다시 하나 그릴게. 쭉 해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2부터 10까지 잡았다고. 근데 마이너스 2부터 10까지 중에서 어디? 0까지는 G하고 F가 같죠. 0에서 어디까지? 6까지는, 0에서 6까지는 우리가 다르다, 그치? G하고 F가 달라. 다시 6에서 10까지는 G하고 F가 같죠. 근데 문제는 우리가 G에서 F를 빼라고 했거든. 그럼 남는 값은 누구밖에 없다? 아, 0에서 6까지 G에서 F를 뺀 값만 우리가 계산하면 되더라. 그러면 G의 값은 누구? 32. 맞나? 빼기 하기를 F는 뭐 있다? 아, fx는 아까 여기 이렇게 했네. 오, 선생님. F 이렇게 했더니요, 0에서 6까지입니다. 그 식은 마이너스 하기를 0에서 6까지 x제곱 x-6하고 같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식 누구? 12분의 1에 6-0의 4승이다. 계산을 하면 108이 나오죠. 그래서 108이 답이다. 멈춰라. 끝났다. 그렇지? 멈춰, 멈춰. 헐.